힘내라, 아트록스, 참아라. 자유가 곧 찾아올 것이다.
자신 있게
탑 많이 봐주면은 잘할 자신 있는데.
가위 들고.
그웬 세트 이기려고 하는 거 아닌데? 그냥 그거 하려는 건데? 들어놓은 다음에 한타 보려고 하는 거죠. 그웬 1렙이 약해져가지고 이젠 세트 상대로 그웬이 못 이겨.
신성한 안개는 그 이름보다 느낌이 훨씬 더 중요해.
그냥 반반 가면 돼.
무엇도 날 해칠 수 없을 것처럼 따스한 보호를.
크, 이거지.
기분이 좋아지겠는데?
갈까? 너무 좋은데 구도가? 아, 씨발, 공속 너프. 너무 아깝다. 거의 신드라 텔도 끊겼네 이건. 한 대만. 얘부터 노일인데, 아, 아까워라. 아, 근데 나 애쉬 괜히 노렸다. 앞에부터 볼걸. 안 때리면 그만이거든.
내가 스스로 움직이고 걷는다는 게
이게 약간 때리고 W 맞으면 더 아파서 안 때리면 그만이야. 스마트하게 라인전을 하죠. 역시 저기 있네. 저럴 줄 알았다. 맞아요. 이거 숨 참아야 돼요. 봐줘. 응, 봐줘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니야, 참아, 참아. 그렇지. 잘 참았어. 어? 이건 개오바지, 세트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승전보, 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더블 킬.
가자.
정말
스턴만 맞춰봐, 스턴만. 나이스.
킬.
이래 그웬 피오라 중에 이 난이도 쉬운 순? 그웬이 제일 쉽고 그 다음에 피오라, 그 다음에 이렐리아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. 이렐이 제일 어려워 일단. 그거는 확실해. 안 해봐도 알 수 있어. 그거.
나도 끼워줄래?
주도권 있을 때 밀어놔야 돼 이런 거. 확실하게 따다다닥 다. 그래야 우리 팀이 게임 굴리기 편하지. 가볼까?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더블 킬.
등 뒤에 바람결이 정말 좋아. 놓치지 않을 거야.
피하면 돼요.
절대로. 이제 안전해.
뭐야? 뭐지 궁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W 쳐날려 먹었네 그냥. 궁 이상하게 써가지고 애쉬가. <laughs> 나도 W를 왜 썼지 내가.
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
애쉬 노플?
산인가?
난 개인적으로 나 그웬 아트보단 아니지만 아트에 한 0.8은 치는 것 같아. 아트가 1이면은 그웬 0.8 정도 되는 것 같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공중 더블 킬.
난 자유랑 희망이라고.
노플이긴 한데. 되나? 그렇지. 갈리오 너무 약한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케이. 아코 나온다. 바로 이거는 집 짓고 바로 보죠. 같이.
그분께서 이걸 보셨어야 해. 내 모습을.
내셔 안 갈 건데. 저는 약간 그 스킬 딜로 세게 씨 기분 나빠.
민속하게.
왜 날 맞추는 거야 이거를. 아니 스킬 딜로 세게 들어가는 걸 좋아해서 내셔 별로 치고 싶지 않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 이름보다 느낌이 훨씬 더 좋아요.
뭐야, 여기 와드야?
나 필요 없을 것처럼 따뜻한 보호를 받는 기분이에요.
학살 중
그 애는 면역입니다.
도저히
그 애는 면역입니다. 그 애는 면역입니다. 그래, 이런 거는 쫄보처럼 초식에 살 게 아니라 마법의 영약 사주는 거예요. 이게 칼챔 장인이죠.
포탑
이 정도는
그거 라인전 약간 드러누운 애, 라인전 힘들거나 드러누운 애 상대로는 점멸이 좋은 것 같고, 그거 아니면 점화가 나은 것 같아. 레넥같이 확실하게 이길 수 있는 점화고, 이런 애들 상대로는 점멸이 나은 것 같아. 세트 같은 애들 상대로는. 라인전에서 안 당해주면 되니까. 아, 라인전에서 안 무너지면 되니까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 더블
저리 비켜! 아, 이쿠라. 또 승전보. 아.
사는 게 쉽지는 않지.
하지만 잡았어요.
하지만 그게 인생의 매력 아니겠어?
아, 근데 그웬 딜 진짜 존나 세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뭐야, 나 마법의 안 먹고 있었네. 왜 안 먹고 있었노?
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Very good.